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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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여보세요. 어 뭐야 또 총이네.
나 지금 필보 왔어.
같이 잡자.
너 딴 서브잖아. <laughs> 가다니라.
아만으로 오자. 아만으로 언제 올 거야?
우리 가족들을 버리고 갈 수 없지.
가족들 다 데리고 와.
너무 많은데? 잠깐만. 칠십구 명인걸?
괜찮아 괜찮아. 아 백 명 안 되네. 우유야 너도 와.
어딘데요?
아만.
우리, 우리가 둘, 우리 둘이 카단이니까 너가 카단으로 오는 건 어때?
에? 아.
<laughs>
아 그러네. 저랑 초홍님이 까단이니까 부장님이 오시는 걸로.
나쁘지 않을지도.
이초홍 유튜브.
어, 나 이러면? 어, 아, 뭐야?
아 진짜 쟤.
어, 아니 갑자기
아 종훈아.
근데 워로드 시너지.
네?
형님 일부러 한 거 아니죠?
아니, 그 앞에 거 드시고 계셨잖아요.
진짜 버스네 근데.
헌터리 우 우 우마이.
돈 냈습니다. 돈 냈어요. 계좌 계좌 확인해 보세요. 다 보내놨습니다.
어, 뭐 이상하다. 나 빵원에 있는데?
된 게 진짜 야유의 느낌이긴 하다. 존나 나이 많은 사람들 일 졸라 시키고
아이 뭔 소리예요.
일 끝나고 우리 다 같이 회식 갔는데 팀장님 고기 좀 꺼보시죠? 지금 이건데 그냥.
저 고기 잘 못 굽는데.
그렇지 늙으면 죽어야지.
네.
아유.
아 아 또 말씀을 또 극단적으로 하세요.
아유.
아.
그 부장님, 그 술도 많이 들어갔는데 야자 타임 한번 할까요 그러면?
야자타임? 나쁘지 않을지도? 해보죠.
아 갑 갑자기요? 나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
근데 난 초홍님한텐 못해.
뭐야?
뭐야.
<laughs> 왜 하자고 한 거야?
뭐야 근데 나 나 나도 마찬가지긴
<laughs>
진짜 너 진짜
한데.
왜 하자고 한 거야?
우리 언니 어
언니 야자타임 하자며.
<laughs>
기회 줄 때 해라. 기회 줄 때.
열한 동안만.
진 진짜 해요?
고고.
야. 아. 아 일단 들어가서 할까요? 못 하겠다.
언니 가죠.
일단 가면서 가면서 슬슬 하죠.
아아 아. 그 그래.
언니들 가자.
근데 일관부터 뒤져가지고 이게 말을 잘 못하겠네.
아 근데 종훈이는 좀 그만 뒤져야 될 것 같아.
좀 이게 죽은 사람이 있어야 이게 뭐라고 할 텐데 씨 못하겠네.
언니 근데 나이 먹으면 그럴 수 있죠.
그치 그치.
괜찮아요. 영한 내가 이해해줄게 언니.
그래.
고맙다.
성훈이 형.
어.
원래 면상도 나보다 늙었잖아.
어 그래 그래.
언니들 밥 한번 넣어요.
저 저 저 초홍아 버프 넣을 때 귀엽게 말해주면 안 돼?
귀엽게?
어.
오케이 오케이. 내가 콩콩이 할 때도 해줄게 언니.
통장 통장?
짱! 언니들 해드릴게요.
아 힘이 난다. 힘이 나.
어 미안. 어 미안. 어 잠깐만.
형.
근데 오빠
어 어.
정신 차려 형 진짜.
제가 칠게요.
카운터 카운터가 없네.
형. 야 방송 찌.
제가 둘 다 쳤어요 오빠.
아.
칭찬.
나이스.
이 종훈이는 하는 게 뭐야?
보시요. 쌀.
근데 초홍이는 욕해도 되는데 언니는 그 우유 언니는 좀 그렇다.
아. 뭐라고?
아니 우유 언니는 그 세구 삼십 아니, 아니면서 좀 뭐라 좀 그런데?
뭐?
아.
어? 아 미안 미안하다.
뭐야?
아니, 아니
어, 뭐하니?
와.
오빠들 너무 심해요.
아니 종훈이 형이 초록색이 있는 파란색 그냥 부셔버리던데?
혹시 늙은이들이에요?
뭐요?
개못해 진짜.
야, 명동아, 종훈아, 너네 둘이 뭐야? 뭐 덤앤더머야?
아니, 아 누나 나는 아니야. 저는 아니에요.
아, 소름 돋았어. 아, 진짜.
저는 아니에요.
언니, 언니 저예요.
이 형이 그랬어요.
미안합니다.
이 형이.
아,
응? 언니 오빠들 바로 버프 넣을게요.
늦었어요. 선두 챙기느라.
제가 암수 던질 거예요.
좋아요.
네.
초홍이가 암수 던졌어요.
좋아요.
콩콩이.
뒤로 가나?
야, 개 아프다, 진짜. 암급이도 없으니까.
언니 언니 계란 먹으세요.
고마워.
근데 초홍이는 이렇게 잘하는데 명동이는 하는 거 없는 것 같다.
명동이 원래 하는 거 없긴 해. 할 줄 아는 거, 야유. <laughs>
그래서, 그래서 야유회잖아.
그 패턴 패턴이요.
맞아, 맞아.
패턴.
어, 그래, 그래.
좋아요.
네.
명동아, 화난 거 아니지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럼 너 말투가 왜 그래?
기분 좋아요. 네, good.
오케이.
아니에요, 씹새끼야, 이런 말투인데.
<laughs>
그래, 십색.
카운터예요.
종훈아, 잘해라.
아! <laughs>
아,
이상하다.
좋아요. 예.
초홍이가 카운터 두 개 했는데 한 명이 없어요.
아, 형 대단해요, 진짜.
원래 없기는, 없기는 해.
감사. 아니, 이거 워로드 배시가 좀 안 좋네.
근데 진짜 워로드 못 친 거 처음 봤어요.
종훈 오빠 좀 심하긴 하네. 역시 늙어서 그런가 봐요.
좀 약.
이해해드릴게요.
와, 나 죽겠는데?
실수는 한, 한 번이 아닌데? 존나 많이 했구나, 지금.
언니, 언니!
오케이, 버러지 컷! 근데 저 언니는 맨날 죽기만 하는 것 같아요.
잘한다. 네? 아, 아까 전판에 누가 죽어가지고.
언니가 오늘 좀 피곤한가 봐요. 언니 갱년기 왔을 수도 있죠. 이해해주죠?
갱년기?
아, 맞는 것 같아요.
약은, 약은 드셨나?
어, 맞는 것 같아.
카운터 조심.
했어요.
나이스, 젊은 달이요.
그래, 얘들아. 젊은 니네가 해라.
좋아요. 이초홍!
아! 초홍이 실수해버렸어요.
야, 이초홍! 야, 이초홍! <laughs>
응?
죽었다.
어?
제가 다 실수했어요. 파란색 부셔야 되는데 초록색 부셨어요, 언니. 저 빨리 혼내주세요.
초홍이 혼나야겠네. 손바닥 대.
언니, 아, 어떡해. 너무 아프겠다. 아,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
안 되겠다. 명동이가 동갑이니까 명동이가 대신 맞자. 이 새끼 일로 와!
내가, 내가, 저, 저 왜요? 저 왜요?
야, 엎드려!
<laughs> 아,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모르는 사람이에요.
네가 대신 맞아!
빨리.
네가, 네가 대신 맞아!
저 몰라요. 저런 애.
와, 이럴 때는
어?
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
어, 응.
해쳤나?
됐나? 해치웠나?
했나?
아, 좋아요.
나이스.
Good.
뭘.
이제야 사람 노릇 하네요.
근데 너네 혹시 뒤끝 있고 그렇지 않지?
그게 뭐예요?
뜻이 뭐예요? 뒤끝이란 단어를 모르는데?
명동이는 알 것 같은데. 아.
조금 멀어요. 내려와야 돼요.
오케이.
어? 아, 봉인당했어.
알겠고.
언니!
이거 왜 봉인당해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나 뭐 밟았지? 아, 미안, 미안.
언니, 그 발판 닿으면은 봉인당해요.
아, 오케이. 고마워. 나 이제 알았어.
언니 혹시 공약을 뭘 본 거예요?
미안. 내 공략을 좀 잘못된 걸 봤나 봐.
아, 언니가 치매가 왔을 수도 있죠.
아!
아.
이해해요.
누나 나이 먹더니 이제 헷가닥하네.
어커. 미안하다 얘들아.
이제 그만할까요? 벌써 벌써 좆된 것 같은데.
나 너무 무서워 솔직히 말해서. 아.
원래 없는 사람이에요. 침착해요. 매주 버스 연습 중.
아 진짜 늙었나? 와 근데 진짜 스코 같다. 개 못하네.
언니 스코 갔다가 아니에요.
네, 카양겔 스코 인정.
스 스코예요.
네 형.
<laughs>
형도 만만치 않아요.
오 나이스. 어 찐모.
뭐야 이거?
어 뭐야 뭐야 이거.
찐물 안 터져요. 찐물 안 터져요.
야.
근데 나 피했어 방금.
피지컬 좋은 척 하지 마. 너 개 못하잖아.
미친.
말이 안 나오네. 야 이 새끼야. 형 누나들 여기 베베초 칭호 보여요? 저 따뜻하니 차가운으로 바뀐 순간 다 뒤지는 거예요.
<laughs> 아 나 그렇긴 하네요.
벌써 차가워진 것 같긴 해요.
아시겠죠? 이 따뜻하니 차가운 되는 순간 다 뒤지는 거예요 우리.
아 바뀌었는데?
지금 몰아치고 있어요.
몰아치네요.
이제 언니 오빠들 실수할 때마다 한 번씩 몰아칠 예정.
좆됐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유 언니만 잘하면은 안 몰아칠 것 같아요.
음, 종훈아 너나 잘해.
뒤져 이씨.
나이스.
아 나이스.
나이스.
네, 야자타임 두 번 하면 안 될 것 같아. 너무 무섭다.
왜요?
아, 네?
왜요?
아.